안녕하세요. 공장 잇다의 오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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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개해드릴 공장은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김포시 하성면 양택리에 위치한 토지 사백구십구 평, 건물 백구십구 평, 건폐율 사십 퍼센트를 꽉 채운 반듯한 공장입니다. 도로 조건은 대형 차량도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도로와 마당은 아스콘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. 본 공장은 백사십오 평입니다. 폭 십이 미터, 길이 사십 미터, 높이 구 점 오 미터입니다. 바닥은 에폭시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피형 일 급 화재 경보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공장 한편에 일 평 정도 되는 공간이 구분되어 있습니다. 전기는 삼십 킬로와트가 인입되어 있고 공장 컨디션은 최상입니다. 본 공장 앞에 추가로 가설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사무동은 이 층 구조로 일 층은 사무실이 두 곳으로 구분되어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넓은 거실과 방 두 개가 있습니다. 화장실도 깨끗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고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